무쏘랑 타스만이랑 크기를 전체적으로 비교해보자면요, 무쏘가 휠베이스 살짝 모자른 거 빼고는요 다 유리하다. 그래서 확실히 타스만을 겨냥해서 만들었다는 게 티가 나죠. 타스만이 먼저 출시를 했고 그 다음에 무쏘가 나오니까 완벽하게 타겟을 해서 더 유리하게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26년도 새해에는요 굉장히 신차가 많이 출시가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신차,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신차가 하나가 있죠. KGM의 무쏘입니다. 무쏘라고 하면요, 과거부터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지금 무쏘 같은 경우 SUV 형태로 나오기는 합니다만 픽업 트럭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렉스턴 스포츠의 풀 체인지 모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무쏘, 지금 사전 계약이 들어가고 있고 자세한 가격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옵션도 상세하게 공개가 되었는데 어떻게 나왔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거고요. 가장 중요한 이제 경쟁 차종에 대한 비교까지도 한번 해볼 건데요. 경쟁 차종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기아의 타스만이 생각나실 거예요. 타스만은 이제 가솔린 모델밖에 안 나오지만 무쏘는 또 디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두 차종에 대한 이제 가성비 비교를 자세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이 중요하겠죠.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가 됐다라고서 지금 호평이 자자합니다. 가격이 2,999만원, 3천만원이죠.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과연 이제 옵션 구성은 어떻게 출시가 되는지가 좀 중요하겠죠. 그리고 타스만과 비교해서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신형 무쏘의 특이한 점은요, 트림 구성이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두 가지 모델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칸. 긴 적재함을 보여주는 게 이제 칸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바뀌었습니다. 일단 한 모델 무쏘로 이제 출시가 됐고요. 롱테크가 이제 옵션으로 빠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적재함이 긴 이제 옵션을 선택해서 출고가 가능한 거죠. 뭐 사실 비슷하긴 하죠. 롱테크 옵션이 좀 중요할 텐데요. 가격은 220만 원입니다. 한 가지로 아쉬운 단점이 있는데 롱테크 옵션을 선택하려면요, 무조건 사륜구동을 같이 선택해야만 합니다. 근데 아쉽기도 하지만 뭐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픽업 트럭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요, 거의 사륜구동이 필수 아닐까요? 소비자분들이 문의를 주셨을 때 저는 사륜구동을 필수로 선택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중고차로 매각했을 때도 그에 대한 가치는 당연히 보상받을 수 있으니까요. 스탠다드 데크는요, 최대 적재량이 400kg이고요. 롱 데크는요, 최대 적재량이 500에서 700kg까지 실을 수가 있고요. 적재 공간이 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무조건 그냥 롱 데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렉스턴 스포츠 그리고 칸, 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두 가지 중에 어떤 차가 많이 팔렸게요?
아무래도 가성비 따지면은 스포츠 아니었을까요?
네. 그렇지 않아요. 칸이 훨씬 더 많이 판매가 됩니다. 목적이 분명하죠. 짐을 많이 실어야 되는 이 적재 공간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웬만하면 사륜구동의 롱 데크는요, 필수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번 풀 체인지 무쏘의 장점은요, 가솔린 모델이 출시되었다는 점입니다. 기존 무쏘 스포츠에서 가장 아쉬웠던 게 이제 변속기, 그리고 디젤밖에 없다, 뭐 이게 좀 아쉬움이 좀 있었잖아요. 아이신 6단을 장착하고 있었는데요. 이번 가솔린 2.0 엔진에는요, 드디어 아이신 8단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KGM이 이런 기술력에 돈을 많이 안 쓰거든요.
기존에 있던 이제 powertrain을 유지하고 조금 조금 변경만 해가지고 출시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많이 올리진 않지만 찔끔찔끔 올리는 그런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아주 다행히도 6단 아이신 변속기를 8단으로 과감하게 변경을 시켜줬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칭찬할 일이죠. 기존의 변속 충격이 많았던 6단에 비해서 부드러운 이제 주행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비 또한 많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디젤은요, 6단 아이신 변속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타스만이 2.5 가솔린밖에 없고 8단 변속기가 장착하고 있는데, 여기서 뭐 디젤에 대한 아쉬움 때문에 타스만을 선택 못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무쏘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이신 6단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미 아주 오래된 변속기이기 때문에 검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고장이 잘 나지 않아요. 오랫동안 돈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도 있다. 자, 그렇다면요, 기존 이제 렉스턴 스포츠와 이제 무쏘의 가격 차이는 얼마나 날까요? 요거 중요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솔린 모델의 출시로 인해서 기본 베이스 모델은요, 가솔린 모델입니다. 디젤은 여기서 추가 금액을 180만 원을 지불해야만 하죠. 이제 모델을 보게 되면요, M5, M7, M9 세 가지가 출시가 되고요. 가격을 보게 되면 2,990만 원부터 3,990만 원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형 모델과 가격 비교를 진행하기 위해서 기존 구형 모델은 스포츠카 모델 2.2 디젤 4륜구동 모델로 기준으로 했고요. 신형 모델도 마찬가지로 2.2 디젤의 4륜구동 롱 데크 모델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M5의 디젤 3,600만 원인데요. 스포츠 칸 디젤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3,382만 원이에요. 그럼 가격 차이가 무려 218만 원이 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M7 같은 경우에는 291만 원 차이가 나고, M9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설된 트림이다 보니까 가격 차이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300만 원 이상 인상이 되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잘 나왔다 잘 나왔다 하는 이 가격에 대한 기준은요, 결국에는 가솔린이라는 겁니다. 가솔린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나왔어요. 근데 디젤로 동일하게 렉스턴 스포츠 칸이랑 비교를 해본다면요, 가격 인상은 당연히 됐습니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라는 수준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powertrain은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바뀐 건 이제 외관 디자인, 그리고 실내의 편의상 옵션들이 좀 강화됐다. 이 정도의 200만원 그리고 290만원에 대한 값어치를 해야 된다라고 봤을 때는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완벽한 또 신차이고요. 또 여기에 옵션, 뭐 디자인 너무 좋잖아요. 이 정도 가격이 인상이 됐다라고 하면요, 합리적이다. 근데 뭐 너무 잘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트림별로의 옵션 차이를 좀 봐야겠죠. 어떤 옵션들이 좀 차이가 있는지 주요 옵션들만 제가 정리를 좀 해봤어요. M5의 이제 주요 옵션은요, 야, 이건 잘했네요. 이중접합 차광 글래스가 들어가요. 17인치 휠, 뭐 이건 기본이고요. LED 주간주행등 들어가고, 그리고 roof rack 들어가고, 그리고 클러스터가 이제 3.5인치 LCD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죽은 인조가죽 시트예요. 운전석, 동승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고, MP3 오디오, 뭐 이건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기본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루즈 컨트롤. 아주 기본적인 옵션들만 들어가 있는 게 M5입니다. 이중접합 차광 글래스 네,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한 옵션이 보여지진 않습니다. 뭐 굳이 찾는다면 roof rack 정도 추가된 것 같고요. 확실히 이제 무쏘는 무쏘입니다. 내비게이션도 없고요. 3.5인치 클러스터, 옛날 깡통 같은 느낌이잖아요. 2026년도에 신차라고 보여지기가 좀 어려울 정도의 옵션 구성을 좀 하고 있다. 주행만 되고 적재 공간만 사용하실 분들 있잖아요. 딱 그 정도 용도로 사용하실 분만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런 소비자분들이 많을 것 같기도 해요. 여기서 이제 추가되는 옵션들이 있잖아요. 세이프티 선루프가 이제 50만원, 네, 디젤 엔진은 180만원 추가고요. 사륜구동 시스템은 가솔린은 200이고 디젤은 210만원이에요. <laughs> 가솔린 디젤 10만원 차이가 또 나요. 이게 또 재밌죠. 그리고 롱 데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겠지만 사륜구동 포함해서 420만원에서 430만원 정도 네, 비용이 들어간다. 그리고 M5에서 선택이 가능한 이제 옵션 12.3인치 내비게이션 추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파워 리프 패키지 네, 70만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파워 리프 서스펜션이에요. 그래서 이 서스펜션을 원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는 있어요. 상업용으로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옵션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M5 기본 사양에다가 내비게이션만 추가해서 사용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좀 실용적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이제 M7 옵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18인치 휠이 올라갑니다. 샤크 핀 통합 안테나가 들어가죠. 이 뜻은 내비게이션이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리고 full LED projection 헤드램프, 그리고 뒤에 네, 테일 램프가 full LED로 들어가게 되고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아까 내비게이션 말씀드렸고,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은 전동 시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8way로 들어가게 돼요. 동승석은 당연히 수동이죠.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가 운전석, 동승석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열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게 되죠. 민준, 이 옵션들을 보게 되면요, 그냥 M7 정도만 사더라도 기존에 있던 그 렉스턴 스포츠 칸에 거의 풀옵션 사양과 좀 맞먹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M5 말고 M7 정도만 구매를 하시더라도 옵션에 부족한 느낌은 많이 받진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게 당연히 M7 모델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옵션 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업용이 아닌 이제 일상생활에도 운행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M7 정도의 옵션은 가지고 있어야지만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 같고요. 가격 차이를 보게 되면요, M5랑 600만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가격 차이와 이 옵션에 대한 구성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M7 정도는 갈 것 같아요. 통풍이랑 이제 뒷좌석 열선 뭐 이런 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공통 옵션 제외하고 이제 M7에만 추가할 수 있는 이 옵션이 있죠. 스마트 패키지 50만원짜리인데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입니다. 이 무선 충전을 50만원씩 받아 할 이유를 모르겠네요. <laughs> 너무 비싸지 않아요? 나 그냥 선 꽂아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나파가죽 시트 65만원이에요. 그리고 딥 컨트롤 패키지 2, 네, 이거는 후방 충돌 방지이기 때문에 안전사양이잖아요. 안전사양을 많이 넣게 되면요, 보험료에 대한 인하가 상당히 좀 커요. 그래서 안전사양들은 웬만하면 추가하시기를 저는 권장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3D around view 모니터입니다. 100만원이거든요. 여성분들 혹은 이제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데 오프로드를 즐겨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를 장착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추가 옵션 구성은요, 나파가죽 제외 거의 필수 옵션으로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around view 그리고 딥 컨트롤 패키지는 적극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여기서 M7과 이제 M9 같은 경우 이제 그랜드 스타일 옵션으로요, 80만 원을 추가 지불하게 되면 전용 스타일링이 들어간 외관 패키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좀 독보적인 스타일로 하나 새롭게 만들어 놨는데 일단 디자인에 대한 변화가 전면부로 봤을 때 좀 크네요. 미국에 나오는 이제 픽업트럭 같은 이제 웅장한 느낌을 좀 주고요. 그리고 지상고가 또 낮아지게 됩니다. 진입각도 이제 낮아지게 되죠. 그랜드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요, 이제 오프로드 성격과는 맞지 않고요. 도심형 픽업트럭으로 이제 활용하시는 분들, 네, 그리고 멋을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격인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나눠놓은 것도 참 잘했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M9 휠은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 있어요. 두 번째 ambient light가 들어가게 됩니다. M7의 ambient light를 좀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ambient를 선택할 거면 M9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요거 좀 너무했죠. 그리고 세 번째는 나파 가죽이 기본이고요. 네 번째는 이제 동승석에 8A도 아니고 6A 전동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 패키지, 그리고 딥 컨트롤 패키지 2, 그리고 around 모니터가 들어가게 되죠.
딱 분류가 세 개네요. 완전 깡통 사거나 완전 중강 사거나 완전 끝사거나.
그치. 그쵸. 맞아요. 완전 깡통 사거나 그냥 M7 사가지고 기본 옵션만 누리거나, 아니면 그냥 풀옵션 다는 M9으로 가거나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타스만과 비교를 낱낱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사이즈를 좀 보도록 할게요. 전장은 무쏘가 크고요. 전폭도 무쏘가 넓습니다. 전고도 살짝 높아요. 근데 축간거리는 무쏘가 살짝 좁습니다. 그래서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 타스만이 조금 더 넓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공차 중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쏘가 조금 더 무겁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 좀 보도록 할게요. 길이는 무쏘가 깁니다. 그리고 이제 폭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하고요. 높이도 무쏘가 높네요. 무쏘랑 타스만이랑 크기를 전체적으로 비교해보자면요, 무쏘가 휠베이스 살짝 모자른 거 빼고는요 다 유리하다. 그래서 확실히 타스만을 겨냥해서 만들었다는 게 티가 나죠. 타스만이 먼저 출시를 했고 그 다음에 무쏘가 나오니까 완벽하게 타겟을 해서 더 유리하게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으로밖에 비교를 못한다는 점이 좀 아쉬운데요. 무쏘 같은 경우에는 2.0입니다. 그래서 배기량 때문에 일단 차이가 좀 있겠죠. 출력에 대한 차이, 연비에 대한 차이가 있을 텐데 연비는 좀 실망입니다. 2.0 터보의 연비가 조금 더 안 좋네요. 한 0.5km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뭐 작은 차이지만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고, 그리고 견인 능력 중요하지 않습니까? 견인 능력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타스만이 500km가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지비도 한번 볼게요. 유지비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세는 동일하고요. 유류비가 좀 차이가 나겠죠. 근데 무쏘가 조금 더 연비가 안 좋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일 중요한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격 차이 상당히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죠? 무쏘 같은 경우에 3,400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타스만은 가격 시작부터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4,015만 원, 600만 원 가까이 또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가격을 본다면요, M9을 이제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타스만을 동일하게 구성하려면 Extreme Drive-Wise 모니터링, 그러니까 무쏘가 이렇게 가성비 좋다라고 나온 이유가 정말 가성비가 좋다가 아니라 <laughs> 타스만보다 많이 싸다예요. 하지만 타스만의 장점도 있습니다. 가격이 비싼 데는 이유가 조금씩 조금씩 있거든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리고 터레인 모드, 하만카돈 사운드, 무쏘에서 선택이 불가능한 이제 옵션들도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구성을 할 수 있는 이 폭은 타스만이 당연히 유리합니다.
그 정도 가격 차이라면
그렇죠. 이게 1억이 넘는 고가 차량에 600만 원이라면 데미지가 크지 않은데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대. 그리고 픽업트럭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분들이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 구매하는 차량이 아닙니다. 그리고 옵션 M5 그냥 엔트리 모델로만 보더라도 500만 원 넘는 차이가 나요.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해본다면 확실히 타스만보다 무쏘가 저렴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디젤을 추가한다 라고 했을 때도 무조건 타스만보다 저렴합니다. 그렇다면 픽업트럭을 선호하는 소비자분들이 가솔린을 선호할까요? 디젤을 선호할까요?
<laughs> 무조건 디젤이죠.
나도 디젤이라고 생각하는데 투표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무쏘 풀 체인지가 됐고 가격에 대한 분석, 그리고 경쟁사에 대한 분석, 옵션에 대한 분석 자세하게 한번 해봤는데요. 이 KGM의 무쏘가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무쏘라는 네이밍도 그렇고요. 그리고 항상 이 픽업 시장을 선도했던 브랜드이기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빠르게 시승 차량이 나오면 저희가 다뤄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무쏘의 가장 저렴한 견적 또 궁금하시잖아요. 견적이 나오자마자 저희가 누구보다 빠르게 최저가 견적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